11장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배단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죽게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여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라뼈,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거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하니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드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었지 이미 나흘이라. 베단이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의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고카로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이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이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구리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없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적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쌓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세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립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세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나 이날부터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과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으이로라 아, 요한복음 11장은 예수님께서 어, 친구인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신 사건을 다룹니다. 어, 예수님이 단순한 기적의 행위자가 아니라 부하리오 생명이시며, 어, 믿음 안에 있는 자들에게 참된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어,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든 소식을 듣고도 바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어, 이 시간이 지나면 나사로가 죽은 후 예수님은 그의 죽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의 어려움과 고난을 아시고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즉시 응답하지 않으셔도 그 가운데서 더큰 일을 하시려 하심인 줄 믿습니다. 어, 예수님이 도착했을 때 마르다는 이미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예수님은 나는 부활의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부활의 주님이시며, 죽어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무덤에 가셔서 나사로에게 나오라고 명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나사로가 살아서 나오며 예수님은, 예수님의 능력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생명의 권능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기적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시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이심을 확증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기적을 보고 믿었지만, 일부는 이를 대제사장들과 바리세인들에게 보고하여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기적이 자꾸 확산되면 로마 제국의 반란을 일으킬 일이라고 어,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 부분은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음을 향해 가셔야만 한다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요한복음 11장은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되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입니다. 어, 예수님은 우리의 죽음과 절망을 이기고 생명을 주시며 죽음도 그분 앞에서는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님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아나며 믿음 안에 있는 자는 영원히 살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만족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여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만족한 삶 살게 하옵소서 이 믿음으로 장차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줄로 믿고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